정의가 흔들리고 혼돈이 휘몰아치는 시계 제로의 정국입니다. 한동훈은 그동안 이재명과 연합해서 윤석열 정권을 흔들고 대통령 탄핵을 통해서 정권을 무력화하려는 시도가 이어져 왔습니다. 이제 대통령을 내란 혐의로 몰아가면서 완전히 재기 불능 상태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뒤늦게 이 악의 축을 축출해냈지만 이미 국가 권력은 혼란 속에 빠져 있습니다. 현재 대통령의 직무가 정지된 상황에서 이재명과 한동훈은 법무부 장관 박성재를 탄핵해서 검찰의 수사 지휘권을 무력화시켰습니다. 이어서 서울중앙지검장 이창수 등의 탄핵을 통해서 검찰에서 대통령 측근들을 배제하는 데 성공하면서 사실상 무정부 형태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한동훈 라인은 탄핵을 무기로 삼아서 검찰을 장악하는 조건을 완성했고, 서울고검장 박세현을 앞세워서 검찰총장까지 압박하면서 특수본을 장악하고 권력투쟁의 핵심을 틀어쥐었습니다. 박세현은 한동훈의 고교 대학 후배이자 강남 좌파 성향으로 민주당과 가까운 인물입니다. 박세현 특수본부장은 김용현 국방부 장관을 구속해서 대통령의 군 통수권을 붕괴시키고 대통령에게 출석 소환장을 발부하는 등 광란의 칼춤을 추고 있습니다. 국가 혼란을 틈타서 정치인과 검찰이 벌이고 있는 권력투쟁이 국가 체제의 근간을 흔드는 심각한 위기로 번졌습니다. 한편 경찰 국수본부장 우종수는 과거 민주당 소속 정치인 이상식과 친분으로 인해서 이재명과 연계되어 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경찰 국수본은 계엄 초기부터 윤석열 공권력의 핵심 조지호 경찰청장과 서울청장을 전격 구속하면서 계엄에 가담했던 경찰 총수들을 제압하고 윤 대통령의 검찰 라인을 무력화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경찰 국수본은 대통령실까지 압수수색을 통해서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표기하는 초유의 사태를 연출했습니다.
이것은 윤 대통령을 배신하고 반국가 세력에게 충성을 과시하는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었습니다. 이 같은 경찰과 검찰의 행보는 국가 체제의 근간을 흔들고 있습니다. 검찰은 대통령의 측근을 배제했고 경찰은 계엄에 협조한 주요 인사들을 구속하면서 사실상 권력의 공백 상태를 만들고 있습니다. 검찰 특수본 그리고 경찰 국수본의 관계는 점점 수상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검찰 특수본은 한동훈, 경찰의 국수본은 이재명과 결탁된 정황이 점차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틀 전 검찰총장 심우정은 대통령과 이상민 장관에 대한 수사 지휘권을 전격적으로 공수처에 이첩하면서 새로운 국면을 열었습니다. 이것은 특수본의 역할을 축소시키고 박세현 특수본부장을 사실상 불신임하는 행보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그동안 모호한 태도를 유지해왔던 심우정 검찰총장이 윤석열 대통령의 친위대로 복귀하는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정말 다행스럽습니다. 이 과정에서 박세현 특수본부장은 심우정 총장을 찾아가서 약 한 시간 이상 항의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는 특수본 내부에서도 균열이 발생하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고 박세현의 영향력이 점차 약화되고 있다는 신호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돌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세력이 약화되던 시점에 박세현 검찰 특수본이 우종수 경찰 국수본을 전격 압수수색해서 우종수 등 경찰 네 명의 휴대폰을 압수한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표면적으로는 검찰 특수본이 경찰 국수본을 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 내면은 복잡한 해석이 나옵니다. 이들 두 조직은 사실상 한 몸통이라는 해석이 가능할 만큼 서로 정보를 주고받으며 대통령을 공격하기 위한 위장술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이재명, 한동훈은 보기와는 다르게 매우 잔혹한 성격이라는 점에서 대통령을 공격할 어떤 추가 음모를 꾸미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더 수상한 것은 법원이 경찰 수사팀 국수본의 휴대폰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한 것입니다. 피의자도 아닌 참고인의 휴대폰 압수는 매우 이례적인 결정입니다. 서울중앙지법 영장 전담판사 네 명 중에서 남천규 판사는 우파들에게 매우 불리한 영장을 발부해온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계엄 관련 영장의 대부분이 이 남천규 판사에게 배당되었다는 점은 이 배당 과정의 공정성을 의심케 하고 있습니다. 법원이 특정 세력의 의도를 반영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의혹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한동훈, 이재명 라인의 일련의 이러한 음모는 내란의 한복판에서 벌이고 있는 마지막 발악에 불과합니다. 지금은 매우 혼탕하고 혼란스러운 시계 제로의 정국입니다. 그러나 대의와 정의를 따르고 있는 사람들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운명입니다. 대통령은 수시로 메시지를 통해 우리들에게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김용현, 한덕수 이들 세 인물이 이 혼란 속에서도 방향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활동이 자유로운 한덕수 권한대행의 스탠스를 볼 때 혼돈 속에서도 명확한 대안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어제 한덕수 대행은 민주당 단독으로 처리된 여섯 개 법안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이것은 한덕수가 윤석열 대통령의 권력의 한 축으로 돌아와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과거 한동훈의 대통령 직무 배제 움직임에 동조했다는 의심을 받아왔던 한덕수 대행이 이번 조치로 확고한 지지를 선언한 셈입니다. 또한 헌법재판소 재판관 국회목 세 명에 대한 임명 불가를 시사했다는 것은 한덕수 대행이 여론의 흐름을 정확하게 읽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나온 한국갤럽의 여론조사 한동훈의 지지율이 오 퍼센트대로 폭락했습니다. 홍준표와 동률을 기록했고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오히려 홍준표 시장이 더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한동훈은 차기 대선 후보에서 탈락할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 게시판에는 난리가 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대한 국민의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탄핵 반대 십일만 건, 탄핵 찬성 삼만 육천 건으로 탄핵 반대 여론이 세 배 이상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민심은 분명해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신뢰는 여전히 굳건합니다. 대반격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정의는 혼란 속에 빛나고 진실은 끝내 승리할 것입니다. 시대정신연구소에 후원해 주신 이병준님 감사합니다. 임복순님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